전문 해커가 지금 국회 정보위가 국군정보사령부 블랙 요원의 명단이 북한으로 유출된 정황 등에 대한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보 역량을 한순간에 무너뜨린 이번 사건, 어떻게 드러난 건지 저는 그게 궁금했는데요. 흥미롭습니다. 우리 정보기관의 전문 해커가 북한 정보기관의 서버에 침투한 과정에서 한 수상한 자료를 발견했답니다. 국내 화이트 요원뿐 아니라 다른 신분으로 위장해서 몰래 활동하는 이른바 블랙 요원들의 이름, 명단이 북한 기관의 컴퓨터에서 나왔던 겁니다. 해커가 즉각적으로 군 보안 업무를 담당하는 방첩사령부에 신고를 했고 방첩사가 색출에 나섰는데 정보사에서 재취직한 군무원 A씨의 개인 노트북에서 요원들의 명단이 발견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건이 우리 정보기관의 해커가 북한을 해킹했더니 이런 자료가 나와서 그걸 역추적했더니 이 군무원 A씨라는 사람이 나왔다는 겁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네. 저는요, 우리 군은 주로 북한이 해킹을 했을 때 이걸 방어하는 역할을 주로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북한을 공격한 과정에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국정원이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후계자로 김주애를 점찍었습니다. 바뀔 가능성을 배제하진 않았지만 현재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는 걸로 보인다고 했고, 김정은은 스트레스와 술로 건강이 좋지 않아 새로운 약재를 찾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최승현 기자가 국정원의 국회 비공개 보고 소식 전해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조성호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국정원이 북파한 대북 간첩들은 거의 다 소멸됐습니다. 이야기를 제가 제 영상에서, 제 채널에서 2주 전에 대북 라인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전에 한 1년 전부터 이 국정원의 실체를 밝힌다 이 채널에서 여기 프로그램에서 이미 이야기를 했던 내용입니다. 인마들은 수년 전부터 제대로 된 대북 라인을 아예 갖추고 있지도 않았었어요. 이번에 그 실체가 확실하게 드러난 거죠. 또 엊그제 영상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김주애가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고 김정은이가 뭐 140kg 뭐 넘는 그 몸무게 때문에 고혈압에 시달리면서 새로운 약재를 구하고 있다 뭐 어쩌니 하면서 막 방송에서 막 떠들어야 됩니다. 아니 뭐 대북 간첩이 하나도 없는데 뭐 도대체 이런 정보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인마들은 도대체 뭘 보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뭐 점을 봤나? 신점 보나? 어?
TV에 나온 걸 그냥 분석하는 겁니까? 도대체가 이것들은 국가정보원인지 TV분석원인지 이해가 안 가는 정도입니다. 이해가 안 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연간 4천억을 갖다 처발라가면서 국가정보원이라고 운영을 할 수가 있는지 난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는 실정입니다. 이 나라는 도대체 뭐하는 조직인지. 야, 저런 걸 하나 제대로 대통령이라는 인간들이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제대로 분석을 못한다? 야, 나 대통령이니 뭐니 이런 걸 떠나서 저런 것들이 과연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그 실태가 의심스럽습니다. 저게 나중에 한 몇 년 지나면 싹 바뀌어요. 자기들이 뭐 파견한 대북 라인에 의해서 뭐 김정은이가 뭐 수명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걸 뭐 파악을 했니 어쩌니 하면서 막 아주 유능한 조직이라는 식으로 싹 이야기를 해요. 바뀌는 거죠. 이 사전 공작이 아니라 사후 공작을 하는 거죠, 인마들은. 2011년도 김정일이 죽을 때도 그랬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언론에서 기억하실 분들 계시겠지만 언론에서 TV 방송을 보고 김정일이가 죽었다는 걸 알았다 하면서 저거 하면서 막 국정원이 문제가 많았다 하면서 막 떠들어댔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는 어떻게 잘 바뀌느냐. 평양에서 이제 통화량이 급증하는 걸 확인해 가지고 김정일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국정원이 짐작을 했었다, 예견했었다, 예측을 했었다, 뭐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놀아나는 언론이나 국민이나 참 안심하죠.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저기 봤다시피 해커가 그 정보가 유출됐다는 걸 확인을 했었습니다. 아니, 국정원 지휘부가 있으면은 요원들이 북한에서 파견한 요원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뭐 문제가 생기고 이러면은 자체 라인을 점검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새끼들은 하나도 점검 안 했다는 소리입니다. 지휘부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가 나는 의심스러워요. 이런 게 국정원입니다. 이런 게 해커가 그 유출된 자료를 찾아서 확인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군무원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을 만한 권한도 없는 사람이 그 노트북에 가지고 있다가 그 해킹 당했다고 막 떠들어대는 거 아닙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정원입니다. 인마들은 국정원인지 TV 분석원인지 도대체가 가늠이 안 갑니다. 저런 것들한테 연간 4천억을 갖다 처바르면서 그렇게 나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